여러분 안녕하세요. 천천박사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설 명절에도 영상을 봐주시러 오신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어, 지금 이제 그 설 명절이라서 가족과 계신 분들이 대부분 많이 있으실 테고요. 어, 이런데도 불구하고 그 복지 현장에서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어, 우리 이제 다른 분들을 위해서, 어, 이제 일을 하고 계시는 우리 그 종사자분들, 어, 굉장히 많이 계실 거라고 예상합니다. 어, 이 모든 분들이 있기에 그 복지가 계속 발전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그에 따라서 이 모든 분들 앞에 이 건강과 행복이 지속적으로 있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어, 일단 올 한 해에도, 어, 저희 굿케어도 여러분들한테 도움될 수 있도록 최대한 많이 노력하는 그런 모습 보이도록 하겠고요. 어, 그런 의미에서 바로 짧게 하고 영상 보러 가겠습니다.
사회복지 통합솔루션 기업,
천이백 기관이 선택한 기업.
신뢰할 수 있는 기업,
어렵고 복잡한 회계 업무.
굿케어 위탁 서비스와 함께하세요.
함께하세요. 굿케어.
굿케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천천박사입니다. <clears throat> 예, 아, 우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오늘 주제는 뭐냐면 주간보호센터, 그 다음에 주간보호 방문요양을 같이 하시는 센터에서, 어, 보통 가족요양 그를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분들이 우리 주간보호센터 입장에서는, 아, 보호자예요. 보호자인데 이게 그 주간보호를 하면서 가족요양을 하시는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보호자인 경우에는 이게 이제 이 활용을 하면 얼마나 좋냐면, 어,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가족요양을 하면서 나오는 그 월급이 있어요. 월급. 네, 월급이 그게 이제 우리가, 어, 하고 있는 방문요양센터에 소속돼 있으시든 아니면 다른 방문요양센터, 우리랑 연-, 우리 주간보호센터랑 연계되어 있는 다른 방문요양센터에 소속되어 있는, 어, 선생님이든 간에 가족요양에서 월급을 받아요. 이 월급을 가지고 뭘 하냐면, 어, 주간보호센터, 어르신 주간보호센터를 보낼 수 있는 본인 부담금을, 어, 음, 뭐 전체 또는 일부 충당할 수 있게끔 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이 부분이 민감하고, 어, 정확하게 좀 설계가 돼서 상담이 들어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최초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일일이 계산하기 굉장히 어려워서, 어, 제가 어, 직접, 음, 엑셀 자료로 해가지고, 어, 한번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 예, 그래서, 어, 활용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미 네이버 카페에는 업로드를 해놨습니다. 어, 갖고 노시면 되고요. 어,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 영상을 찍은 이유는, 어, 중요한 팁을 조금 알려드리고 활용하는 방법들 설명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어, 이, 이 시스템 보여드리면서, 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천이십이 년도 한도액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 아시다시피 그에 증액되는 금액이 있으시잖아요. 그에 따라서 어, 백육십칠만 이천이백 원, 어, 이천칠백 원 일 등급, 그 다음에 오 등급 백육만 팔천오백 원 뭐 이렇게 이제, 어, 진행이 되고요. 표가, 표에 지금 나와 있으니까 그걸 보시고서 이제 판단하시면 되는데요. 밑에 보시면 백이십 퍼센트 증액이란 말이 있습니다. 백이십 퍼센트. 저거를 활용을 잘 해주셔야 돼요. 예, 굉장히 잘 해주셔야 되는 게 백이십 퍼센트 증액은 제가 고시를 한번 띄워드리겠습니다. 고시는 뭐냐면 주간보호센터를 여덟 시간 이상, 어, 어르신이 열다섯 번 이상, 한 달에 열다섯 번 이상 이용을 하시게 되면 어르신의 재가센터, 어, 재가 사업에 대한 어, 서비스 이용 금액이 한도가 백이십 퍼센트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가 증액이 되는데요. 어, 그래서 일 등급 같은 경우에는 원래 백육십칠만 원이었던 금액이 한도가 이백만 원으로 올라가게 되고요. 오 등급 같은 경우에 백육만 원이 좀 넘는 그 금액이 백이십팔만 원으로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으로 활용을 해서, 어, 사용을 해줘, 하셔도 좋고, 활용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가족요양 횟수라든지 가족요양 육십 분 횟수라든지 구십 분 횟수는 알고 계셔야 되는 것이 굉장히, 어, 좋기 때문에 활용을 하시라고, 어, 이 시스템을 만들게 됐습니다. 예, 일단은 그 주간보호 여덟 시간, 열 시간 기준으로만 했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일일이 계산해 보셔야 되는데 보통 여덟 시간, 열 시간은 아까 그 고시 때문에, 예, 이걸로 이제 기본 잡았다. 그리고 일상적으로 하시는 것도 보통 일반적으로 여덟 시간 이상을 많이 하시죠. 아, 그리고 이제 가족요양 육십 분 같은 경우에는 일 등급, 어, 오 등급 동일하게 이만 이천삼백팔십 원이고, 어, 구십 분 같은 경우 수가가 삼만 백칠십 원으로 이제 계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을 가지고 모자라는 횟수 이런 부분들을 계산을 한번 해볼 건데요. 어, 일단은 일 회를 넣어봤습니다. 일 회를 넣어봤을 때, 어, 전체 일 등급만 봐, 일 등급하고 오 등급만 볼게요. 일 등급 같은 경우에는 육만 천육백 원이 여덟 시간 이상 수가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에 따라서 남은 금액이 백육십일만 천 원 정도가 이제 금액이 남아있는 거고, 오 등급 같은 경우에는 한 회를 이제 주간보호를 이용했을 때 여덟 시간 이상, 그럼 사만 구천칠백구십 원으로 이천이십이 년 수가가 정해져 있고, 그에 따라서, 어, 백일만 팔천칠백십 원이 이제 남는 금액이 되었어요. 네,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십사 회와 십오 회를 꼭 해보자. 십사 회, 십오 회를 꼭 해보시자. 어, 영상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십사 회를 먼저 진행해 볼게요. 어, 십사 회 일 회부터 다 넣어보시면서 이렇게 갖고 노시면 되는데, 저는 일단 십사 회를 먼저 보여드리는데요. 십사 회가 십오 회 중간 단계죠. 십사 회 같은 경우에는 일 등급 같은 경우는 팔십육만 이천사백 원의 수가를 이용하시게 되고요. 십사 회를 이용했을 때 가족요양 육십 분은 이십 번을 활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가족요양 구십 분은 스물여섯 번을 활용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오 등급, 오 등급을 보시면 오 등급 같은 경우에는 가족요양 육십 분을 열여섯 번으로 줄어들었죠. 원래는, 어, 가족요양이 최대 이십 번까지, 육십 분 이십 번까지, 그 다음에 구십 분은, 어, 서른한 번까지 가능한데 지금 이게 열여섯 번, 열두 번으로 이렇게 줄어들었습니다. 근데 십오 회를 한번 넣어볼게요. 십사 회, 십오 회를 먼저 비교해보세요.
십오 회를 넣게 되면요, 남은 금액이 갑자기 올라가죠. 확 올라가면서 어, 지금 아까 일 등급에서 횟수가 아까 어떻게 됐죠? 기억해 보세요. 그럼 이십 회, 삼십일 회로, 어, 실제 할 수 있는 전체 횟수를 다 할 수 있게끔 되고요. 그 다음에 가족요양 아까 열여섯 번이었잖아요. 육십 분. 근데 이게 오 등급에 대해서, 어, 그 한도가 늘어나서 이십 퍼센트가 늘어나서 이십 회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됐어요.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그 여덟 시간 이상 주간보호를 십오 회 이상 진행을 하게 되면 그에 따라서 남은 금액이 올라갑니다. 증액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에 따라서 할 수 있는 가족요양 횟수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이게 왜 십사, 십오 회를 꼭 비교를 해보셔야 되냐면, 여러분들 십사 회하고 십오 회하고 가족요양 이용 횟수가 달라지죠. 근데 선생님들한테 제가 이 한 예시를 한번 드려, 드려볼게요. 선생님한테 분명히 이렇게 말씀을 하셨을 거란 말이에요. 아, 선생님, 주간보호 이용을 십오 회 이상, 좀 아시는 분들이 이렇게 하셨을 거예요. 주간보호 이용을 십오 회 이상 진행을 하시면 그에 따라서 선생님 지금 가족요양을 육십 분을 아, 이 스무 번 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계산을 해보니까 제가, 음, 십오 회 이상 주간보호를 이용을 하시면 그래서 가족요양을 육십 분을 이십 회를 하실 수가 있어라고 계약을 하셨어요. 만약에 이렇게 계약을 하시고 실제 그에 대해서 계약 통보를 하고 그에 따라서 서비스를 진행을 했습니다. 근데 어떤 일이 있어서 십오 회가 아니라 십사 회밖에 이용을 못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십사 회밖에 이용을 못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가족요양 이용 횟수가 십육 회로 줄어들지 않습니까? 그쵸? 십육 회로 줄어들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십오 회, 십육 회, 십사 회 이런 부분들을 진행을 하실 때 상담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 가족요양 선생님들한테 실수가 될 수도 아닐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 십육, 이십 회를, 그러니까 십오 회를 가정을 해가지고 이십 회를 서비스를 드렸어요. 선생님한테 가족요양 이십 회를 서비스를 드리고 그 다음에 주간보호센터를 십오 회를 이용하게 했어요. 어르신을. 그러면 이십 회를 하고 나서 그에 따른 월급을 드릴 거 아닙니까? 그쵸? 그리고 본인 부담금을 받으실 때 본, 어르신이 내셔야 되는 본인 부담금이 구, 십오 퍼센트나 구 퍼센트, 육 퍼센트잖아요. 그 퍼센트에 대해서만 이 스무 번에 대한 퍼센트 내시고 주간보호 십오 회에 대한 퍼센트를 내시면 되는 거였어요, 원래. 근데 어르신이 열네 번을 이용하게 돼버렸습니다. 이 설명이 전혀 없이 그냥 열네 번 이용이 됐어요. 열네 번 이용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선생님이 이용하신 그 실제 이제 받는 급여는 똑같지만 수가 자체가 한도가 모자라기 때문에 가족요양에서 네 번을, 네 번을 한도가, 그러니까 가족요양 그 금액에 따라서 한도가 초과하게 되는 겁니다. 이만 이천 원씩 네 번이 초과가 되면 얼마인 거예요? 팔만 구만 원 정도가 되죠. 팔만 팔천 원 정도. 구만 원 정도가 한도가 초과되는데 이 한도 초과 금액은 누가 내셔야 되는 겁니까? 본인 부담금이에요. 비급여 본인 부담금으로, 어, 보호자가 내셔야 되는 부-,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설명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이 주간보호 입장에서는 이게 설명을 처음부터 이런 부분들을 얘기를 해드리지 않으면, 십오 회를 이상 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하지 않으면 이런 낭패가 생길 수가 있어요. 보호자한테 저 금액 팔만 팔천 원 적지 않은 돈을 내라고, 어, 하면 이거 뭐 기관에서 실수한 거 아니냐 이렇게 클레임이 들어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십사 회, 십오 회를 설명하실 때 저는 이렇게 설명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저는 머릿속에 십사 회, 십오 회가 없어요.
십오 회 이상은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어떻게 얘기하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아, 서-, 어, 선생님, 이게 지금 가족요양을 횟수를 할 때 이게 보통 어르신이 최소한 일주일에 네 번 정도는 오셔야 됩니다. 어르신이 일주일에 네 번 정도는 오셔야 됩니다. 그럼 네 번 정도 오면은 일주일이 사, 한 달이 사 주가 넘으니까 사 주로 따졌을 때 십육 회잖아요. 그러면 사, 사, 십육, 일주일에 네 번씩 정기적으로 월, 화, 목, 금 오시면 어떨까요? 예, 어, 이렇게 처음에 본인 부담금 이런 부분들이 부담스러우시면 적어도 사 일 정도 나와 주셔야지 이 가족요양 육십 분 횟수가 스무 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에 따라서 십육 회 이상은 지켜주려고 노력을 해주세요. 왜냐면 실제로 주간, 이게 그 주간이 사 주만 있는 경우도 있지만 오 주가 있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십칠 회가 되기도 하고 십팔 회가 될 수도 있어요. 이게 물론 십칠 회가 되면 선생님이 가족요양 할 수 있는 횟수가 십구 회로 줄어들긴 합니다만, 제가 뭐 십육 회로 뭐 맞춰드리던지 아니면 십칠 회 하시고 십구 회만 하셔도 하루 그냥 감안하시던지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요. 보통 십육, 십칠 회로 이렇게 맞춰만 주시면 적어도 저 한 번 외에는 그렇게 차이 날 점이 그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 하실 때 제가, 어, 이십 번을 선생님들한테 가족요양을 드릴, 육십 분을 하실 수 있게끔 해드리려면 적어도 어르신이 일주일에 네 번 정도는 나와주시고 십육 회 정도는 나와주셔야지 이 부분이 가능합니다라고 상담을 하면 어떻겠어요? 원래 우리 주간보호센터를 이용하지 않는 분이라 하더라도 가족요양을 지금 이용하고 있다가 하면, 그리고 내가 육십 분을 하고 있는데 똑같이 이십 번을 하면서 주간보호센터를 이용할 수가 있어. 그러면 그에 따라서 나오는 이 금액을 가지고, 이 월급을 가지고, 어, 본인 일부 부담금을 낼 수가 있다면 주간보호 이용하기 훨씬 더 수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상담 기법을 활용하시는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이 부분을 팁으로 좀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가지고 노실 때 다른 거는 다 뭐 어떻게 넣으셔가지고 횟수를 넣어서 사용하셔도 되지만, 적어도 십사 회, 십오 회, 십육 회, 십사 회, 십오 회가 곧이라고 해서 십오 회라고 교육하지 마시고 일주일에 네 번 이상은 주간보호센터 여덟 시간 이상 이용을 해주셔야지 선생님의 가족요양이 이십 회 정도로 이렇게 지정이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욕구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예, 두 번째 팁으로 들어갑니다. 예, 일단 욕구가 다를 때 어떤 것들이 있냐면, 주간보호 이용을 하시는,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렇게 사 회, 사 일 이렇게 하시는 경우도 좀 드물고, 어, 우리 입장에서도 최소한 오 일, 육 일은 해주셔야지 또 도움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때, 어, 설명드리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간보호를 보통 이십 회에서 이십이 회 정도를 진행을 하게 돼요. 왜냐면은 일주일에 오 일, 어, 정도면은 한 달이면 이십 회, 이십일 회, 이십이 회 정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십일 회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회를 넣었을 때 한도가 백이십 퍼센트가 되고요. 십오 회가 넘으니까. 이때 등급에 따라서 선생님들이 요양할 수 있는 횟수가 이렇게 달라집니다.
네. 어, 아까 그 십육 회를 했을 때 오 등급 선생님들은 십육 회를 하셨을 때 거의 이십 번 가까이, 아, 되었었는데요. 실제 이번에는 이십일 회를 넣었더니 열 번만 가능해요. 그래서 좀 아쉽지만 선생님이 욕구가, 어르신의 욕구가 주간보호센터를 좀 더 이용하는 거라면, 그래서 오 회 이상 이용을 해야 된다고 하면은 이십일 회를, 어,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그에 따라서 가족요양 횟수는 일 등급 선생님 이십 회, 이십 회, 이십 회, 삼십 회, 삼 등급까지는 이십 회가 동일하지만 사 등급은 십팔 회, 육십 분, 그 다음에 오 등급은 십 회만 할 수 있다는 거를 상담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가족요양 같은 경우에는, 어, 구십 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이십삼 회, 십구 회, 십칠 회, 십삼 회, 칠 회로 해가지고 각각 등급마다 이렇게 다르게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 설명을 해주시고, 그에 따라서 주간보호 이용 횟수를 정해주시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욕구가 주간보호 이용 횟수가 이십일 회다. 그러니까 일주일에 다섯 번 이상이다. 그러면 그렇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이런 욕구도 있을 수 있죠. 이십육 회, 세 번째 팁입니다. 이십육 회입니다. 일주일에, 어, 육 일을 이용하세요. 육 일을 이용하시게 되면 육, 사, 이십사, 이십사 일이죠. 이십사에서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일 정도 될 텐데요. 왜냐면 그 한 달이 사 주도 있고 오 주도 있다 보니까 이렇게 했을 때, 어, 어느 정도가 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회를 하니까 오 등급은 마이너스가 났네요. 예. 이십오 회를 했을 때 돈이 좀 남죠. 그래서 그거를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와, 오 등급에 주간보호 이용 횟수 한도는 어, 이게 가산이 없을 때 이십오 회구나. 이십오 회. 음, 그렇구나. 그래서 이십오 회로 한번 해볼게요. 이십오 회나 이십육 회로 하면 되겠는데, 이십오 회를 했을 때, 어, 이렇게 됐을 때 횟수가 가족요양은 육십 분은 이십 회, 십오 회, 십삼 회, 구 회, 일 회로 이제 변경이 되고, 구십 분 같은 경우는 십오, 십일 회, 십 회, 칠 회, 일 회로 이제 변경이 돼서, 어, 이, 이 실제 가족요양 횟수가 줄어들더라도 주간보호가, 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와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주간보호를, 어, 어르신이 그렇게 와야 되는 상황이라면 그 욕구에 맞춰가지고 몇 회를 할 수 있는지 배정을 해주는 것이, 아, 그게 선생님들에 대한, 어, 그 예의이고, 선생님들 입장에서도 굉장히 도움이 되세요. 이 본인 부담금 내실 때. 본인 부담금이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현금 흐름이 본인 부담금을, 어, 실제로, 어, 낼 수 있는 여력이 생기면, 뭐 여력을 만들어 드리면 그만큼 우리에게 더 많은, 어, 더 빠른 본인 부담금 수입이 들어오는 거고요. 그리고 이런 그 컨셉, 이런 그 주간보호 이용시 가족요양 횟수라고 하는 이 부분을 가지고 있는 것은, 어, 구독자님들 이 영상을, 어, 시청을 하셨기 때문에 받을 수 있는 그런, 음, 거예요. 그래서 이런 내용을 가지고, 어, 가족요양 선생님들, 가족요양을 하시는 선생님들을, 어, 우리의, 우리 주간보호센터의 보호자로 만드는, 어, 그런, 어, 계기가, 어, 되는 것이지 않나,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어, 이, 음, 계산기를 한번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어, 올해 한 해 동안 주간보호센터를 키워나가는데 도움이 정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는 감사드리고, 어, 저는 천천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